이 고기 좀 보세요.
예.
정말 최고예요.
그래, 정말 좋구나.
<laughs>
작은 시골 마을, 그리고 매일 반복되는 이상한 거래. 이야기는 평범한 시골 정육점에서 시작됩니다. 정직함 하나로 이십 년 넘게 가게를 지켜온 사장, 김성태. 그의 하루는 늘 새벽 도축장으로부터 시작됐죠. 이상한 손님 한 명 때문에 잠을 설쳤습니다. 사장님, 오늘도 고기 여섯 근만 주세요. 어제처럼요. 아, 또 여섯 근이세요? 요즘 고기값도 많이 올랐는데 괜찮으세요? 그럼요, 내가 고기를 좋아하거든요. 나이 먹을수록 단백질 챙겨야지요. 그녀는 매일 정확히 여섯 근의 고기를 사갔습니다. 소고기일 때도 돼지고기일 때도 양은 같았죠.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한 달 넘게 단 하루도 빠짐없이요. 매일 고기 여섯 근을 사가는 칠십 세 할머니, 이유는? 아니, 혼자 사는 분이 저렇게 많이 사서 다 드실까? 어디다 파는 건가? 냉동고도 없을 텐데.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마침 마을엔 최근 불법 고기 유통 소문이 돌던 때였습니다. 내가 괜히 의심하는 걸까? 아니야. 혹시 무슨 일에 휘말린 거면 어떡해. 그리고 다음 날 그는 경찰에 신고를 결심한다. 매일 여섯 근이라 양이 많긴 하네요. 주소는요? 여기 있습니다. 혹시 좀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김 사장은 자신이 틀렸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저녁 경찰은 조용히 할머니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박말순 씨 되시죠? 파출소에서 나왔습니다. 혹시 최근 고기를 불법 유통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에요. 제가요? 그럴 리가요. 그냥 제가 먹어요. 하지만 냉장고엔 고기라곤 없었습니다. 작은 반찬통 몇 개와 김치뿐. 정육점 사장은 뒤에서 입술을 깨물었죠. 이상하네요. 매일 그 양이면 최소 열흘치 분량은 남아야 하는데. 그녀는 매일 사간 고기를 대체 어디에 쓴 걸까? 그날 김 사장은 몰래 그녀의 뒤를 밟았습니다. 말순은 천천히 걸어 시장길을 지나고 오래된 골목으로 향했습니다. 저기 마을 끝쪽이잖아. 거기 뭐가 있지? 그녀가 멈춘 곳은 햇살 보육원. 허름하지만 작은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새어나오는 곳이었습니다. 얘들아, 오늘은 특별히 불고기다. 보육원 마당에서 아이들이 몰려나왔습니다.
말순은 커다란 냄비에 고기를 넣고 양념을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오늘도 고기예요? 진짜요? 그럼 너희가 좋아하잖아. 김 사장은 말없이 그 광경을 바라봤습니다. 그제야 그녀가 사간 고기의 행방이 이해됐죠. 그녀는 고기를 팔지 않았다. 그녀는 나눠주고 있었다. 십 년 전 말순은 남편을 잃고 삶의 의욕을 잃었습니다. 그때 그녀를 살려준 건 바로 이 보육원이었습니다. 아이들 덕분에 내가 웃었어. 그때 마음속으로 다짐했지. 내가 힘 닿는 데까지 저 아이들에게 따뜻한 밥을 먹이겠다고. 자, 더 먹고 싶은 사람 손. 저요. 그래 그래, 많이 먹어야 커서 멋진 사람이 되는 거야. 그녀는 매일 새벽 일어나 고기를 사서 보육원 아이들에게 한 끼 따뜻한 밥을 전해왔던 겁니다. 그것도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요. 그날 이후 김 사장은 매일 아침 조금 일찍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박 어르신, 오늘은 고기값 받지 말고 가져가세요. 에이, 사장님. 그렇게는 못 받아요. 아이들 먹는 거잖아요. 그럼 오늘은 기부 행사라고 합시다. 그의 말에 말순은 잠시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날 정육점 사장도 함께 아이들의 식탁을 채웠다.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빵집 사장은 빵을, 채소가게 주인은 신선한 채소를 기부하기 시작했죠. 그날 이후 햇살 보육원의 식탁은 늘 풍성했습니다. 역시 신고 잘하셨네요. 좋은 일로 밝혀져서 다행입니다. 그러게요. 제가 괜한 의심을 했네요. 그는 진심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말순은 고개를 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의심이라도 괜찮아요. 사람은 서로 관심 가져주는 게 그게 좋은 세상이지요. 그날 이후 김 사장은 매일 새벽 고기를 썰며 생각했습니다. 정직하게 일하는 사람도 따뜻하게 나누는 사람도 결국은 같은 마음이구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들. 오늘 당신 곁에도 그런 사람이 있지 않을까요? 칠십 세 시어머니의 비밀. 그건 누군가를 위한 가장 따뜻한 밥상이었습니다.